Done, done. 하고 이제 소금을 찹찹 하고 이렇게 불에서 양파를 볶는데 소금을 넣으면 양파의 수분이 빠지거든? 그걸 우린 sweating이라고 해. 삭삭. 소금은 적당히.
손 씻었나요?
네. Probably. <laughs> 이렇게 하면 양파에서 수분이 빠져나와. 알겠어, 어린이들. 쥐순이들아, 이제 단맛이 나고 양파가 반투명해지면은 토마토를 넣어줘. 간다. 예! <laughs> 그리고 방토 넣었지? 이제는 완토 간다. 예! <laughs> 이제부터 아, 소금도 넣어줘. 소금 뭐 적당히 사사사사삭. <laughs> 그래서 이제 푹 끓여줄 거야. 쥐순이들 화이팅!
아래부터 좀 뒤적뒤적 해봐. 양파가 올라오게.
<clears throat>
이거 잡아도 안 뜨거워, 손잡이.
그래? 어, 고마워 쥐순이.
지순이 일.
<laughs> 쥐순이. 오, 아주 먹음직스러워.
오.
이게 바로 정통 밀라노 스타일 홈메이드 토마토 소스란다. 오, 벌써부터 보여. 사람이 있다면 한번 만나보라 말하죠.
소스에 눈물 빠뜨리는 거 아니야?
그댄 모르죠. 내게도 멋진 내일이 있다는 걸.
야, 침 튀어, 침 튀어.
나는 소중해 꼭 숨겨두죠.
침 튀어.
마스크 쓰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쥐순이들아, 이 토마토가 다 물러지면 이제 토마토 홀을 넣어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넣어줘. 어? 난 토마토 홀 처음 봤어. 안에, 와, 대박. 이런 게 있네. 쥐순이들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푹 익혀요. 화이팅!
어.
끝이야?
어, 요런 순대 같은 토마토가 있어. <laughs> 신기하지? 나도 처음 봤단다. 그래서 익혀줘. 좀 이따 봐. 오, 원하는 점도가 나올 때까지 끓여주면 되거든. 나는 이제 오십 분 좀 넘게 했는데 고민이네. 잘 모르겠어. 곰순이들, 쥐순이들도 알아서 잘 해봐. See you. 곰순이들 이제 다 됐으면은 바질잎을 넣고 십오 분 동안 식혀줄 거야. 근데 바질은 이따가 또 한 장씩 쓸 거거든? 그래서 한 장 빼놓고 이렇게 이 바질 향이 이 토마토 소스에 잘 벨 수 있도록 넣어줍니다. 넣고 십오 분 동안 식혀줘. 음, 향 너무 좋다. 화이팅! 준비물은 부카티니, 관찰레, 양파, 화이트 와인, 방토, 토마토 소스, 건 페퍼로치노, 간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 후추, 소금, 엑스트라 올리브유, 큰술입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가족들이 모여 다소 어색한 표정으로 사진을 찍곤 하죠.
쥐순이들아, 이제 관찰레 손질을 해줄 건데 관찰레는 껍질 부분과 후추가 묻은 부분을 잘라낸 뒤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줘.
사춘기를 지난 소년 소녀들 중에는 가족 사진 찍는 걸 아주 싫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나는 오늘 조금 귀찮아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자를 거야.
한 사람도 빠짐없이 카메라 앞에 앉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걔 안 자른다며.
응?
소중한 일인지 소년 소녀들이 알기는 어렵죠.
아, 어. 어떡하지? 뭐,
사실은 어른들도 잘
이렇게만 잘라.
아, 그렇게?
모릅니다.
응. 먹기 좋게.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어도 어느 날 다 같이 가족 사진을 찍을 수 없는 날이 온다는 걸 자주 잊고 살죠.
그래서 다들 각자 먹고 싶은 방법대로 잘라줘. 근데 가위를 이용하는 것도 좋겠어. 내가 좀 이따 완성된 걸 보여줄게.
그래도 예쁘게 나오도록 미소를 지어보는 소년 명조끼를 양보하셨던 훌륭한 선생님들을 생각합니다.
쥐순이들아, 칼질이 어려울 때는 가위도 아주 좋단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잊지 않겠습니다.
나같이 요리 초보는 가위가 더 편해.
마음에 새겨봅니다.
그러니 이번엔 조수를 고용했어. 조수가 무슨 치즈지?
그라노, 아니, 파르미지아노, 몬지아노?
<laughs> 뭔지아노?
뭐더라?
뭐더라?
레지아노.
레지아노. 그거를 준비 중이야. 쥐순이들도 그 물 끓는 동안에 이렇게 prep을 잘 해주길 바래. 치즈는 충분히,
충분히 하래?
아니, 내가 먹고 싶어서.
이제 팬을 중불에 올리고 관찰레를 넣을 거야. 그래서 천천히 볶아줘. 여기 관찰레에 기름이 많거든? 그래가지고 기름을 빼는 거야. 올리브유는 넣지 않도록 해. 너무 기름이 많거든. 쥐순이들 이렇게 관찰레가 어? 노릇하게 변해가면서 바삭해지기 시작하면은 양파를 이제 넣을 거야. 양파는 반 개만 채 썰어가지고 넣어줘. 그래서 다시 또 양파가 또 약간 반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잘 하고 있지? 우리 양파 반투명해질 때까지 계속 하는 거야. 친구들 이제 양파 반투명해졌으니까 어, 어, 화이트 와인 넣어줄게.
살살 부어봐.
오, 오, 오. 액션 좋아. 이제 살짝 졸여줘. 오, smells so good. 그러는 동안 이제 면도 끓인다. 쥐순이들 그 오백 원 스킬 알지? 이렇게 일 인분에 오백 원 동전만큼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지금 삼 인분 하거든? 그래서 세 번 들어갈 거야. 사실 나 이거 할 줄 몰라.
아줌이 말투가 더 할 거야.
<laughs> 할 거야. 아마트리치아나. 네? 네. 이렇게 꼬부려줘, 애들을. 그래서 그 봉투에 적힌 알덴테 시간보다 삼 분 정도 적게 삶은 뒤 팬에 옮겨. 어, 그치. 쥐순이들 이제 <laughs> 토마토 소스랑 토마토랑 페퍼론치노 넣을 거거든? 그래서 토마토 소스 저번에 만들어둔 거 있잖아. 이거는 일 인분에 한 오십 그램씩인데 눈대중으로 일단 한 세 스푼 넣어볼게. 하고 너무 많아?
어, 아니, 그, 음, 음, 된 것 같아.
응? 그래? 하고 이제 토마토 하고 토마토 나는 열다섯 개 이 등분이랑 사 등분이랑 섞었어. 하고 페퍼론치노는 한 개 쓰랬는데 준비 두 개 했거든? 어떻게 할까? 두 개 넣어?
응,
그래, 우린 삼 인분이니까. 레시피는 이 인분이야. 하고 이제 다시 후추! 후추 아주 넉넉하게 넣어. 어? 왜 이렇게 조용해졌지? 후추를 후추 후추 알지? 후추를 아주 넉넉하게.
알지, 알지.
근데 토마토 소스가 부족해 보이지 않나요?
좀 더 넣을까? 더 넣어?
네, 그러면 한 반국자?
한 국자 정도 더 넣고 이제 <clears throat> 뭐 해. 이제 뭐 좀 볶아. <laughs> 쥐순이들 칠 분 땡 했어. <laughs> 그래서 이제 면을 넣을 거야. 오. 우린 삼 분 그 적게 했잖아? 그래서 그 삼 분 동안 이제 이 면에 파스타 소스가 잘 배도록 뒤적이며 조리해 줄 거야. 오, 이거 많아서 어떻게 한담? 쥐순이들 모두 화이팅! 여러분, 오늘은 아마트리치아나를 만들어 보고 있어요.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면에 이 토마토 소스가 잘 될 수 있도록 잘 버무려 주세요.
굉장히 태도가 바뀌었어.
이렇게 하다가 소스가 어느 정도 졸아들면은 소금 간을 하고서 마지막에는 치즈, 올리브유 넣고 가볍게 만테카레 선물 받은 오일로 한 바퀴 둘러줄게. 앗! 아, 잘 나온다.
됐어.
되었어. 음. 이제는 그릇에 예쁘게 담아줘.
어, 너무 많아 보이는데?
캬, 맛이 궁금하다.
응.
그치, 쥐순이들?
아휴, 역시 소리.
쥐순이들! 이렇게 완성되었다네. 어때? 쥐순이들도 맛있게 먹고 있어?
아이, 진짜, 이씨. 아, 진짜 한 대 줘받고 싶네.
<laughs> 그러면
한 대 줘받고 싶네.
다음에 또 맛있는 파스타로 돌아올게. 안녕! 맛있게 드세요.
과연 그 맛은?
과연 그 맛은?
음,
Good?
음, 맛있는데?
오.